점심. 초밥? 갈등향 오늘 초밥? 씨, 점심 뭐 드세요? 초밥? 어, 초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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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밥?
그래도 영상 제작하는 피디인데 음식 체험단 이런 걸 하는데 또 너무 대충 할 수 없으니까 뭔가 좀 있어 보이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나름 여기도 영상 제작 회사라서 장비들이 있어요. 약간 진짜 유튜버 리뷰하는 것처럼 한번 해볼게요. 편집 힘들겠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아, 뭔가 이러니까 진짜 유튜버 같네. 제가 오늘 시킨 요리는 얼큰 소고기 가마솥 덮밥. 언제나 딸려오는 메뉴. 지금 되게 뭔가 이런 걸 내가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낯설고, 아, 이걸 진짜 내가 하네? <laughs> 약간, 약간 그래요. 어, 반찬은 어제 먹은 거랑 똑같네. 어제 봄냉이, 봄냉이 우삼겹 된장찌개 마시, 먹었잖아요. 근데 반찬은 똑같아요. 반찬은 그냥 이게 그냥 고정인가 봐. 아니 진짜 뭔가 아닌데? 내 피드백이 받아줬나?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좀 짜다고 느꼈나? 좀 안 짜, 진짜로. 일단 맛은, 네, 맛은 괜찮아요. 맛있어요. 그 이게 좀 마음에 드는 게 계란을 이렇게 하나씩 꼭 넣어주는 게 이건 좀 좋네. 이건 조리의 문제인가? 고기가? 오늘은 또 고기도 안 짜네? 기분 탓인가? 아, 여러분 너무 제가 돈 받는 것처럼, 이거 피피엘도 아니고요. 제 채널 큰 것도 아니잖아요. 절대 돈 받은 거 아니에요. 그냥 제가 직접 먹어보고, 물론 체험단으로 돼서 먹어보는 건데 뭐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이게 남이 사주는 거니까 맛이, 맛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걸 수도 있어. 근데 일단 진짜 맛있어요. 그냥 먹방하면 그냥 이렇게 먹기만 하면 되나? 여기 그린 스크린을 깔아놓긴 했는데 이거를 뭐로 할지, 아 근데 이거 괜히 했나봐. 편집할 것만 너무 많아졌잖아. 저는 매운 걸 좀 별로 안 좋아해서 봄내미 우삼겹 된장찌개 어제 먹은 게 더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뭔가 이것도 맛있긴 하거든요. 그렇게 자극적이지도 않은 것 같고, 근데 난 매운 걸 잘 못 먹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먹으라 그러면 봄내미 우삼겹 된장찌개 그걸 먹겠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어제는 고기가 짰고 오늘은 김치가 짠 거면은 이거는 그 음식의 문제가 아니라 조리하는 과정의 문제 아닐까요? 만약에 조리하는 과정의 문제면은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냥 가서 시킬 때 아 좀 안 짜게 해주세요, 좀 싱겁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만약에 고기 원체가 짰으면은 본사에서 나오는 게 짜버리면 어쩔 수 없는 건데, 만약에 조리하는 과정에서 얘기를 해서 주문할 때 좀 싱겁게 해달라 그렇게 해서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먹방 끝. 이게 바로 밥 먹고 걸으면 체해요. 네? 그러게, 우리에게 시간이 금인데.
뭐죠?
<laughs> 너무 가식적이었나요? 너무 가, 가식적인가? 근데 그런 거 있어요. 이거 편집하면서 재밌긴 하더라고요. 그냥 자막도 막 중구난방으로 갖다 놓고 그냥 원하는 대로 자막 여기다 넣고 싶어 하면 여기다 넣고, 그리고 그냥 쓰고 싶은 말 다 쓰면 되고.
일 점 이오 배속으로 봤어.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더 재밌던데.
아, 아, 일 점 이오 배속이 더 재밌대요. 저희는 항상 여기를 걷습니다. 혹시 팬사인회를 하고 싶다던가 <laughs> 사진을 찍고 싶으면 <laughs> 일로 오세요. 열두 시 반쯤, 반쯤 나와요. <laughs> 어우, 쪽팔려. <laughs>
얘는 빼고 지금 우리끼리 한 얘기 중에 이해가 안 되는 것만 하자. 이것까지 다 확인하려면 답이 없으니까.
우리끼리 한 얘기 중에 모니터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어. 우리 에이치디엠아이가 많나?
분량이 많아가지고.
응.
그러니까 준 걸 좀 사, 지금.
오십 미터가 제일 긴 거거든요?
오십 미터로 사, 여섯 개.
오십 미터가 얼마야? 십오만 원이었나? 응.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자.
도판 그냥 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몰라.
그러면 <laughs> 아, 그러니까 돈, 도판 보고 줌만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냥 일단 예.
그죠?
근데 도판 보고 설계 설명서도 보여달라고 할 수 있는 게
그래서 뭐 뽑아서 하면 되지.
아니 그러니까 도판도 보고 설명
다 뽑아서 이게 널브러놔.
아, 모니터 세 개 깔아지 않아요?
아니 그러면 이건 하지 말고
아니, 그것도 하고.
이해가 안 일단 일단 저 빼고 다 이해된 거잖아요. 그럼 됐어요.
아니, 다 이해를 해야 돼.
다 이해를 해야지. 네가 운영을 그걸 그걸 아, 웃겨.
아니 저는 저는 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합시다.
네.
끝.
고생하셨습니다.
그거 다 날라가 주고요.
네.
그래서 멀리 하잖아.
한 번에 빵 누르면요?